이제 닭가슴살이 퍽퍽해서 못 먹겠어요 라는 말은 더 이상 하지 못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소소한 주부입니다. 닭가슴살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고단백, 저지방 식재료에 면역력까지 챙겨주는 건강식이에요. 그런데 늘 굽거나 삶기만 해서 먹다 보면 퍽퍽한 식감 때문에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에어프라이어 하나로 정말 간단하게 촉촉한 닭가슴살을 만들 수 있었어요. 제가 주부 십 년 차지만 요리는 늘 간단한 걸 선호하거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닭가슴살 레시피, 그리고 이걸 활용한 샌드위치와 피자 레시피까지 만나보실 수 있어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먼저 닭가슴살이 필요한데요. 오늘은 닭가슴살을 이용한 데리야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생 닭가슴살 두 덩어리로 만들 거예요. 먼저 절반을 갈라서 넓적하게 펴줍니다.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거예요. 그런데 저희 집에 있는 에어프라이어에 스팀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스팀 기능을 이용해 볼 건데요. 닭가슴살을 잘 넣어주고 스팀 에어프라이어도 있지만 스팀 모드로만 사용할 거예요. 그래야 육즙이 빠지지 않으면서도 살이 있거든요. 백 도씨에 이십오 분으로 맞출 거예요. 이렇게 닭가슴살이 촉촉하게 기다리면서 이제 나머지 야채들을 손질하도록 합니다. 저희 집에 야채가 지금 별로 없더라고요. 너무 아쉬웠는데요. 파와 양파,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 잘게 자릅니다. 애호박도 잘게 잘랐어요. 당근이나 브로콜리가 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데리야끼 소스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간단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청정원 데리야끼 소스를 샀습니다. 그리고 적당량을 부어주었어요. 아이들이 먹을 거라서 너무 단게 걱정이 되어서 물을 희석하기로 했습니다. 물은 백이십 밀리리터를 부었고요. 제가 중간중간에 하면서 간을 볼 예정이에요. 이제 기름을 두르고 야채를 볶아줄 거예요.
어, 그런데 에어프라이어에서 물이 없다고 삑삑 소리가 났어요. 그래서 다시 물을 채워주고 스팀 모드로 돌려줍니다. 아까 만들어 놓았던 소스를 부었어요. 그런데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소스를 한 컵 더 붓고 그리고 물도 백이십 밀리리터를 더 부었습니다. 겉보기에는 조금 짜장 소스 같은데 맛은 데리야끼예요. 이제 약불에서 졸여줄 거예요. 어, 그 사이에 닭가슴살이 다 되었는데요. 뜨거우니 조심하셔야 돼요. 우선 한 개만 제가 볼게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뜯어질 때도 뭔가 탱글탱글해요. 퍽퍽하지 않아요. 닭가슴살의 육즙이 안에 그대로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대만족입니다. 저는 이제 이 닭가슴살을 썰을 거예요. 왜냐면 잘게 잘라서 한 입에 아이들이 먹기 좋도록 닭가슴살을 잘, 잘라줍니다. 그리고 졸이고 있던 데리야끼 소스에 닭가슴살을 넣어줄 거예요. 닭가슴살에 이 데리야끼 소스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뒤적뒤적 해줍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졸여줄게요. 우리 둘째가 아직 많이 어려서 더 잘라주기로 합니다. 그래서 큰 거는 가위로 싹둑싹둑 잘랐어요. 밥에다 이 데리야끼, 닭가슴살 데리야끼 소스를 얹어줍니다. 여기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완성입니다. 뜨거워, 뜨거워.
둘째에게 먼저 줘봤어요. 너무 배고프다고 그랬거든요.
맛있어?
오, 맛있다네요.
저희 둘째는 맛이 없는 건 정말 안 먹거든요. 그리고 고기를 평소에 싫어하는데 다행입니다. 남편이 저희 요리를 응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제가 만든 닭가슴살 데리야끼를 넣고 그 위에 페퍼로니 그리고 치즈가루를 뿌립니다. 이번에는 그냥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해서 돌릴 예정이에요. 백팔십 도로 십삼 분 돌렸네요. 오, 맛있어지고 있어요. 드디어 완성입니다. 첫째가 밥을 안 먹어서 줘야 되는데
오, 맛있겠다.
제가 먼저 손이 갔어요.
한 입 치즈 나온다.
음, 맛있다.
어때?
응.
맛있다네요.
또띠아 더 맛있을 걸?
그지? 이거 먹고 또 또띠아도 먹자.
남편이 이번엔 피자를 만들겠다고 해요. 또띠아가 있었거든요. 또띠아에 베이컨, 토마토 소스, 그리고 닭가슴살 데리야끼, 치즈 이렇게 넣고 이번에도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백팔십 도 십 분을 돌려줍니다. 이런 모습이에요. 딱 고정이 되지는 않더라고요. 흐르는데
이게 더 바삭해하고 맛있어.
이게 더 바삭하고 맛있다네요.
언니.